모든 점의 원인에는 자외선이 좀 영향을 주죠. 그래서 자외선을 많이 쐬는 직업군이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자외선은 보통 선글라스 많이 끼고 해서 차단을 하게 되는데 너무 그렇게 뭐 관리하지 않고 너무 노출된 시간이 길어졌을 때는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는 어, 외상이나 비빔 같은 것도 영향을 주는데요. 어떤 환자분들은 가끔 제가 눈을 언제 찔려서 탁 해서 뭐 다쳤는데 그 뒤로 빨개졌다가 그게 다시 약간 까매지면서 이렇게 흉터처럼 점이 생겼어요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작은 외상이 낫는 과정에서 색소가 침착되는 경우도 있고 또는 너무 자주 비비는 행위 같은 것도 색소 침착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또 하나는 이제 노화가 원인인데요. 자, 우리 나이가 들면 <laughs> 누구나 기미, 잡티, 검버섯 이런 게 생기잖아요. 흰자에도 마찬가지로 흰자가 하얗고 맑았다가 군살 또는 잡티같이럼 이런 색소라든지 약간 불룩하게 지방성 덩어리 같은 것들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눈이 아주 하얗고 맑고 깨끗했는데 나이 들으니까 왜 이렇게 흰자가 탁하고 거뭇거뭇하지? 이런 경우는 이제 노화에 의한 색소 침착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